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앉으신 채로 경청하십시오. 먼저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이십육 면에 있습니다. 구약 성경 이십육 면 창세기 이십일 장 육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아멘. 다음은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그 거룩하신 임재로 예수님 보혈 은혜를 통하여 저희를 불러주시고 성령님 충만함으로 저희를 붙들어 주시어 저희의 눈을 들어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사랑하시는 아들, 딸을 위하여 저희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생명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사모하며 주님 말씀을 기다립니다. 주님, 저희의 눈과 귀와 마음을 열어 주시옵소서. 생명 말씀으로 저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말씀의 종을 붙드시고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순전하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평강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모든 아들, 딸, 성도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어떻게 오셨습니까? 어떻게 왔냐 하면 그 썰렁한 개그에 뭐 버스 타고 왔다 이런 대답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여쭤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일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시기까지 여러분 이 믿음의 여정을 어떤 계기로 시작하시게 되셨고 또 그동안 어떤 과정을 거치며 오늘도 주일을 맞아 이 예배당 자리에 앉아 계시는 이 자리까지 오시게 된 것 같습니까? 한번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던가, 그리고 그 과정에 어떤 과정이 있었던가 잠깐 삼 초간 생각을 해보십시오.
어쩌면 이 가운데 많은 분들이 얼떨결에 이 여정을 시작하셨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걸어오는 모든 과정 중에서도 나는 한 치 앞을 알 수 없는데 정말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한 걸음 한 걸음을 어찌어찌 한 발 한 발 걸으며 아, 여기까지 왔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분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바로 그러했습니다. 저 갈대아 우르 땅에 남편 아브라함과 함께 살고 있던 그의 인생, 그 세상 다른 사람들의 여타 인생과 별로 다를 바 없는 평범한 인생이었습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는 자신의 당시 고대 사회의 관점에서는 가장 간절히 원하는 자녀의 그 복을 얻지 못하여서 모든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가장 힘겹고 불행하다라고 생각되는 그러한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갑작스러운 부르심을 받습니다. 너의 살고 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과 함께 사라는 그 명을 받고 나아갑니다. 익숙했던 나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었던 내 모든 삶의 자리를 다 뒤로 하고 정말로 얼떨결에 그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내 인생에 뛰어들어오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저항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여 그 손길에 붙들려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여정을 오늘 본문 이십일 장 바로 이 지점까지 걸어오게 되며 마침내 사라는 무엇이라 고백하게 됩니까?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주시고 나로 하여금 웃게 하셨습니다. 사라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서 신앙이 무엇인가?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많은 것을 깊이 발견하고 깨닫게 됩니다. 지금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신다는 이 사라의 고백이 어떤 의미입니까? 자녀가 없었는데 고대 사회 관점에서는 진짜 모든 미래가 없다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에 있었는데 자녀가 생겨서 그래서 웃게 되었다는 고백이겠습니까? 그것이 전부가 아닌 것이죠. 하나님 모르던 인생이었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나 사라나 그 조상들도 다 우상 섬기던 그러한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뛰어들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상상도 못했던 약속, 정말 꿈도 꿔지, 꾸어보지 못했던 놀라운 말씀을 듣습니다. 그냥 너에게 자손을 주시겠다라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가 너에게 자손을 줄 것이고 그는 나의 백성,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지금 그들에게 찾아온 낯선 하나님, 그런데 이제 점점 그분을 알아가게 되죠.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생명 되시는 그 분임을 알아가게 됩니다. 그분이 계속해서 재차 약속을 주십니다. 나는 나의 약속을 잊지 않았다. 내가 너에게 약속하지 않았느냐? 내가 너에게 자손을 주겠다. 그 자손이 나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속한 특별한 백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 백성을 통해 지금 하나님을 떠나 어둠 속에 있는 이 절망의 세상을 하나님의 소망의 새로운 세계로 새롭게 하시겠다는 그 약속을 사라는 아브라함과 함께 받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이러한 질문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살지? 나는 무엇을 위해 지금 사는 것이지? 이러한 질문을 답을 찾지 못한 채 가슴 깊이 묻어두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사실 나 자신을 봐도 아무 답을 찾지 못하던 인생이었습니다. 내 주변을 봐도 이 온 세상을 봐도 거기에도 아, 여기에 답이 있구나, 여기에 무언가 진리가 있구나, 이런 것을 찾을 수 없었던 우리의 인생이었습니다. 출구를 찾지 못했습니다. 가야 할 곳을, 소망의 자리를 찾을 수 없었던 우리의 인생에 주님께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내 인생을 새롭게 해주셨기에 우리는 얼떨결에 나에게 찾아와 주신 그분의 손에 붙들려서 이 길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서 이 여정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죽음을 부활로 바꾸시는 우리 주 예수님, 그 십자가 부활의 역사, 결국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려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기 위해 그 모든 역사를 이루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기쁨을 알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얼떨결에 이 여정을 시작했고 하루하루도 어떻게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뎌야 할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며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웃을 수 없었던 사라의 인생이었습니다. 웃음이라고 해봐야 하나님께서 오셔서 너에게 자녀를 주겠다, 다른 여인이 아니라 사라 너를 통해서 내가 자손을 주겠다, 그 말씀 앞에서 쓴 웃음, 허탈한 웃음을 웃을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사라였습니다. 그에게는 웃음이 남아있지 않았, 않았습니다. 있어봐야 인생의 상처, 그 질고 속에서 많이 퇴색되어 버리고 뒤틀린 그러한 웃음만 남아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정말로 웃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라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웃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로 웃게 하셨습니다.
아무 소망, 아무 기쁨 없던 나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웃음을 주신 것입니다. 눈물과 절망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나를 끌어안아 주시는구나. 나만이 아니라 온 세상을 끌어안아 주시는구나. 그래서 눈물과 절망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구나. 그리하여 이 세상을 바라보며 쓰라림 속에 고통받고 있는 우리와 함께 눈물을 흘리면서도 하나님의 꿈을 꾸시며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며 하나님의 웃음을 웃으며 그 하나님의 웃음을 우리도 함께 웃을 수 있도록 나를 그 하나님 웃음의 자리로 불러주셨구나. 이것을 사라는 경험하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 이르기까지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착각으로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신앙생활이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언가를 해드리는 것이라고 착각하며 우리가 살 때가 있습니다. 사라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여인 하갈을 통해, 이 다른 여인을 통해서, 자신이 아닌 다른 여인을 통해서 다른 자손 이스마엘을 얻는 그 결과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이스마엘의 후예도 신약 궁극적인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역사 안에서는 모두가 차별 없이 이스마엘의 후예도 다 구원 백성으로 부름받는 사람들이지만 여기 관점에서는 그것과는 다른 차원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의지하지 않는 방법, 이 땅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새 생명의 역사로 지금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행하고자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행하실 역사를 믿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내 방법대로 내 방식대로 뛰어들었다가 쓰라린 맛을 본 것이 하갈과 이스마엘 사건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해드린다고 착각하고 있을 때는 육신으로 나의 뜻과 나의 힘으로 무언가 선한 일을 이루려고, 교회 부흥의 보탬이 되려고, 사람들에게 무언가 좋은 의미로 영적인 힘을 주려고 좋은 영향력을 끼치려고 했는데, 그게 결국은 쓰라림과 다툼과 아픔의 결과들로만 남게 되는 그러한 경험들을 우리가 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 방식을 육신의 방식으로 행한 것입니다. 사라와 같이 말입니다. 지금 새벽에 사도행전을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아볼로의 여정을 지난 금요일에 보았고 또 관련된 주제로 내일 월요일에 나눌 것입니다. 아볼로가 예수님을 잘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또 성경 지식이 해박한 정통한 이로서 성경을 잘 풀고 예수님에 대해서도 제가 다른 번역본 소개해드렸죠. 정확하게 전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다. 이렇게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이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예수님의 그 진리의 가르침을 잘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길을 걸어야 함을 잘 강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는 길이 결국은 예수님 이름으로 받는 세례, 그리하여 성령께서 찾아오시는 그 성령 세례를 통해서 내 삶이 새로워져야만 성령 충만함 속에서 성령께 붙들려서 성령님의 은혜로 성령님의 역사로 예수님의 그 길을 걷게 된다는, 거기까지는 아볼로의 가르침이 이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오늘날 이 시대 우리 교회에서도 범할 수 있는 중간에 좀 헤매는 좌충우돌하는 하나의 여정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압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도 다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 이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제 내가 은혜에 보답을 해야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예수님의 길을 잘 따라가 봐야지. 내 힘과 내 뜻대로 한번 교회를 잘 일으켜 세워봐야지. 나의 힘으로 내 뜻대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를 이루려 하는 것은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이 결국 우리에게 성령 충만의 역사로 우리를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알지 못할 때 우리가 중간에 방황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아볼로의 그 가르침을 들으면서 바울과 함께 동행하였었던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듣고 겸손히 조심스럽게 사적인 자리로 그를 불러서 그의 귀중한 가르침에 결정적으로 무엇이 빠져 있는지를 그에게 소개하고 그것을 온전히 보완받은 후에 아볼로가 힘있는 사역자로 또 나아갔다는 이야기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예수님을 믿는다 말하지만 내 힘으로 하려고 하는 그 우를 범하는 그 자리에서 이제 성령께서 하십니다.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나는 주님께 붙들려서 주님께서 내 안에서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이 자리로 나아올 때에 그 예수님의 가르침, 십자가 부활의 역사가 온전히 내 삶의 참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라도 많은 좌충우돌 끝에 결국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십니다. 우리 자신을 볼 때에 소망을 찾을 수 없었던 우리 인생, 내 주변을 볼 때, 세상을 볼 때 거기에서 아무 희망도 발견할 수 없었던 우리의 인생 아니었습니까? 나 자신도 좀, 아, 내 인생 심기일전해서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좀 이렇게 이렇게 계획도 세우고 좀 이렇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봐야겠다 결단하고 결심하지만 나 자신조차 변화시킬 수 없는 무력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 내가 염려하고 신경 쓰는 내가 정말 사랑하는 내 주변 사람, 아, 정말 저가 이렇게 마음 고쳐먹고 좀 이렇게 새롭게 행동을 바꿔서 좀 좋은 길로, 생명의 길로 가면 좋겠다 원하지만은 내가 그 사람을 그렇게 변화시킬 수 없다는 것, 내가 그를 생명의 길로 이끌 수 없다는 무력함 속에 우리는 몸부림칩니다. 절망의 나락에 쓰러지곤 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 바로 이 사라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웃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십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나의 심령과 나의 삶에 하나님께서만이 변화를 주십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리며 기억해야 할, 주님 앞에 드릴 고백입니다. 아브라함과 이웃 사촌으로 살고 있었던 아비멜렉, 그러나 여러 가지 불편한 관계에 있었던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고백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의미입니다. 사실 요즘 갑을이라는 용어로 말하자면 아비멜렉이 갑이고 아브라함이 을입니다. 어떤 정치 권력적인 면에서 세상의 관점에서 보면 그렇습니다. 아비멜렉은 일국의 왕이고 아브라함은 아무리 뭐 자기 가족이 뭐 대식구라 하더라도 그냥 떠돌아다니는 자기 땅 한 뼘 없는 부족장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내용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그 뒤에 쭉 후반부 이어집니다마는 평화조약을 맺자고 아비멜렉이 찾아온 겁니다. 아비멜렉이 아쉬워서 찾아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맹세를 시킵니다. 아브라함이여, 나와 또 앞으로 내 아들, 내 손자, 내 자자손손이 나에게 속한 이들에게 당신이 함부로 침범하지 않도록 평화조약을 맺읍시다. 갑인 아비멜렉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무엇이 불안해서, 무엇이 두려워서 아비멜렉이 먼저 아쉬워서 우리 평화조약 맺어서 서로 불가침 조약 맺읍시다 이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십이 절에 나와 있는 그 고백입니다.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앞에서 이미 아비멜렉이 한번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아비멜렉은 사라가 정말 아브라함 부인인 줄 모르고 좋은 마음에서 자기는 악을 행한다고 생각지 못하고 사라를 불러들였는데 악을 그 잘못을 저지르기 전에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죠. 그래서 다시 사라를 돌려보내는 일이 생기면서 다름 아닌 아브라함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그가 뼈저리게 경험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비멜렉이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아브라함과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 정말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온갖 신들과는 차원이 다른, 정말로 이 세상 모든 것을 그 권세를 가지고 참으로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로구나. 그 하나님이 저 아브라함과 함께하고 계시니 내가 아브라함과 척을 져서는 내 인생이 앞으로 큰일 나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저 아브라함과 잘 지내야겠구나 해서 아비멜렉이 먼저 와서 평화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떤 중요한 원리를 지금 아비멜렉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잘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비멜렉과 이방에 보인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비멜, 아브라함이 무언가를 잘 해내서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광을 이방에 전도하고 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습니다. 이 주 전에 나누었던 그 말씀과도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아, 내가 열심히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내가 열심히 잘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도 온 이방에 전도하고 전하리라, 이렇게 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아브라함은 내가 하려고 내 힘으로 이루려고 했던 모든 힘을 다 빼고 그저 어린아이같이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 그것만이 그가 나와야 할 자리였습니다. 하갈과 하갈을 통해서 세상의 방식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으려고 궁리하고 있을 그 길을 갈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루시겠구나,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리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 신앙생활의 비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을 위해 무엇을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광 가운데 그분의 권세로 모든 것을 이루심을 믿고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손길에 내 생명, 내 인생, 내 모든 마음을 통째로 맡기고 주님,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님 손에 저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손대로 주님의 뜻대로 저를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손 앞에 모든 것 엎드리고 맡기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기도가 중요한 핵심이고 생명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어깨에 힘주고 내 힘으로 이루려고 내 방식대로 성취하려고 내가 하나님을 도와드려야 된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들이 빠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내가 나름대로 지킨다고 생각하고 예수님의 길을 내가 나름대로 걷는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어느새 나의 의가 되고 내 자랑이 되고 사람들과 나를 구별하는 내가 잘났다는 것이 되어서 어느새 나도 모르게 다른 사람들을 향한 울분으로 가득하고 또 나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다라는 나의 엘리트 의식으로 가득하는 그렇게 잘못 나간 자기 의가 아니라 어린아이같이 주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 예수님의 의만 의지하는 그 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어휴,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지금 목사님 말씀처럼 그런 사람도 있단 말이야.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울분을 가지고 뭐 자기 의를 가지고 그런 사람, 자기 힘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라고 혹시 생각하십니까? 어, 아닌 척 하지 마십시오. 이 제가 드리는 말씀은 예수 믿다가 이상하게 잘못 빠지면 이런 길로 가니까 주의하라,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이러한 것이 우리 모두의 하나님 알기 전에 옛사람의 본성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고 이제 그 옛사람은 죽은 존재인데 옛사람이 살아있는 척하면서 계속해서 날마다 이 거짓된 목소리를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잘 믿어. 그런데 네 힘으로 하나님 도와드려. 하나님 열심히 믿어. 하나님 잘 믿으니까 야, 저 사람은 무슨 예배도 안 나오고 저 사람은 무슨 신앙도 안 하고 무슨 헌금도 안 하는데 나는 이 예배도 나오고 이 헌금도 하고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얼마나 더 열심히 하고 있어. 자기도 모르게 남들과 자신의 차별의식을 가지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가 볼 때 내 기준에 아닌 사람들을 향해서 울분을 가지고 나는 이렇게 홀로 분투하는데 왜 하나님 나를 몰라줍니까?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하고 시끄러운 생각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하고 십자가 앞에 엎드리지 못하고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육신적으로 예수님 믿으니까 자꾸 나를 드러내고 싶은 겁니다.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한 겁니다. 내 뜻대로 교회 공동체나 이 세상이 풀리지 않으면 울분 가운데 치고받고 달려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 이 육신으로 예수님을 섬기려고 하던 것들을 다 내려놓고 성령 충만함을 입고 주님 앞에 어린아이같이 감사하며 주님께서 하십니다. 주님께서 이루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 성령의 은혜의 역사에 나를 내어 맡기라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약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핵심 가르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 임재 앞에 나와서 두 손 들고 항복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하나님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 해드리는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내 힘 가지고 내 능력으로 무언가 하나님 채워드리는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주님, 그 모든 것 이제 헛된 생각 다 내려놓습니다. 저는 그저 빈손 들고 주님 앞에 항복하고 그저 아무것도 아무 자랑할 것 없는 자지만 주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아버지 앞에 나옵니다. 이렇게 빈손 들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도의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계속해서 기도하고 말씀하며 우리 오십이 주 성경 공부 뒷면에 있는 큐티 나눔 하신 것 매일 것 내실 필요 없고, 사실은 제가 여러분 큐티 묵상하신 노트 다 제출하십시오 해도 여러분이 아멘하고 사실 순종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이 묵상하는데 너무 그 방해가 될까 봐, 아, 이거 목사님 제출해야 되는데 하고 의식하면서 묵상하시면 안 되니까 제가 그것을 걷지 않고 대표적으로 하루치만 좀 수고스럽지만 그 뒷면에 잘 간략히 적어서 내시고 우리가 같이 그걸 공유해 나가고 제가 기도하기 위한 중요한 뜻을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니까 여러분 개인적으로 다 말씀 묵상하고 계시겠지만 함께 좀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태신자를 우리가 품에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태신자 한 명 품고 기도하라고 하니까 시작은 했는데, 아유, 주님, 제가 봐도 이 사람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닌데 이 사람 언제 변화돼서 교회 발걸음할지 정말 요요 요원한데 올해 중에 과연 올 수나 있을까? 내가 생각할 때는 아무 소망도 보이지 않는 사람 같습니다. 바로 사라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받았을 때 너를 통해서 자손을 주겠다 말씀하셨을 때 느낀 것이 바로 딱 그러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내가 전도하는 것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 변화시키는 것 아닙니다. 나는 그저 주님께서 명하셨으니 한 사람을 사랑하여 가슴에 품고 주님께서 명하셨으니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분의 일을 친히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반기에 접어들면서 상반기에 해오십사 말씀드렸던 것 다시 한번 심기일전 더욱 주님 앞에 엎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큐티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먼저 주님 앞에 엎드리기 원합니다. 내가 맛있는 것을 먹고 야, 이거 정말 맛있다, 나도 경험하고 확신해야 다른 사람에게 이거 좀 먹어봐라고 권하지, 내가 먹으면서 이게 뭔 맛인지 모르는데 누구에게 그것을 전하겠습니까? 내가 예수 믿는 맛을 정말 생생하게 경험하고 있어야 야, 예수 믿으면 이렇게 기뻐. 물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이 광야의 길, 고난의 길이 함께 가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그 광야길 속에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광야의 반석에서 물을 내주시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함께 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날마다 체험한 그것이 동시에 있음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 우리 시선에 초점을 두고 예수님 믿으면 이렇게 기쁨과 평화가 가득해 나 스스로 체험하고 있어야 다른 사람에게도 나아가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웃게 하셨어, 하나님이 너도 웃게 하실 거야, 이렇게 확신 가운데 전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지성소로 임재 앞으로 나아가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풍성히 체험하며 날마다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웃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태신자를 품고 끊임없이 중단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주님께서 하실 것을 믿고 계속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이루십니다라는 고백 속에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며 주님 사랑하시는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모든 우리의 발걸음, 우리의 여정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웃게 하실 것이고 주님의 하나님의 웃음에 여러분을 동참케 하시어 하나님의 그 풍성한 생명의 향기를 온 세상에 하나님께서 드러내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온전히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엎드림 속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생생히 체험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웃음을 주시고 하나님 이 절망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꿈에 저희를 동참케 하시어 하나님의 웃음을 함께 웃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소망이 되시는 주님 의지하며 주님 부르시는 은혜의 식탁 자리로 함께 나아갑니다. 이 자리, 이 시간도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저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주님의 은혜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